일상 그리고 평범함에 주의하십시오. 지루하고 반복되는 일상을 다시 되돌아보십시오. 놀라움이 언제나 따분함으로 차디찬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선물 역시 우리의 일상에서 더 돋보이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두 가지 일상적인 모습이 발견됩니다. 특별한 것 없이 오히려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난 한 아기의 모습과 천대받는 목자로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탄의 기쁜 소식, 임마누엘 하나님의 탄생은 이 지극히 일상적인 현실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일상으로 초청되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성탄의 기쁜 날, 이 일상의 의미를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받아들여야 합니까? 누가는 방대한 스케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 시대에 세상 안에서 절대적인 힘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대적인 힘을 가진 황제가 제국 안의 모든 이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결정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가는 우리의 시선을 좁히기 시작합니다. 로마에서 시리아로, 그리고 갈릴리에서 다시 나사렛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황제의 위대한 힘이 보이지 않습니다. 단지 여기에는 요셉이라는 이름 없는 평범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자라 불리는 당시대의 천민으로 여겨지던 한 공동체가 비춰집니다. 이들에게는 세상을 흔들 만한 결심도 강한 힘도 없습니다. 이들은 그저 평범한 일상 속의 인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화려함이 아닌 일상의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가 계속 묘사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삶은 모든 이들, 특별히 세상에 잃어버린 자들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들의 해방과 자유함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오늘 주님의 임재하심은 바로 화려함이 아닌 우리의 일상을 위한 임재하심입니다. 화려함이 아닌 주님의 임재는 일상에 나타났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를 자신의 화려한 마지막 정점에 놓으려는 움직임이 생긴, 생깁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모아 보십시오. 본문은 현재 로마가 아닌 그 이전에 우리를 초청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이름을 듣습니다. 누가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다른 종류의 힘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이 진정한 힘인지 알게 됩니다. 누가는 당대 최고의 왕국 로마의 황제와 평범한 아이, 그리고 천박한 목자들을 대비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의 구조로 이 상황을 바라볼 때 이보다 더 극한 대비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이 잔인한 비교의 현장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방법과 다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힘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 가운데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그 통치는 정치적, 군사적인 힘으로도 아니요 혁명도 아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는 변혁이었습니다. 세상의 시간과 권력이 이제 하나님의 시간과 통치로 변하는 순간이 바로 오늘 그리스도의 탄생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새로운 힘, 힘의 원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아 보이고 바람직하게 보이는 물건들, 자원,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지 않습니다. 로마는 광대하고 힘 있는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은 아주 작고 초라한 마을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은 이 초라한 베들레헴을 비추고 있습니다. 요셉 그리고 목자들에 비해 황제는 전능자였습니다. 요셉은 겁장이었고 목자들은 천민의 전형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요셉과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아이를 돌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고 그 목자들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의 탄생의 첫 소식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과 같이 우리 모두는 이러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 평범한 일상 속에 있는 한 사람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이러한 일상을 사용하시는 주님의 탄생이 바로 오늘 이 땅 가운데 기쁜 소식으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있습니까? 성공한 이들의 화려함입니까? 아니면 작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역사를 위해 사용하실 나의 모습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일상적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일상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이제 우리는 화려함이 아닌 평범함을 묵상해야 합니다. 화려함이 아니고 평범함을 묵상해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빛을 내린 것입니다. 너무 교회 나와서 돈 많이 달라는 그런 기도, 부자 되겠다는 기도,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것이 보편적으로 내가 기도하는 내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난해도 마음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부자보다도 부자가 주님이, 주님이 가슴에 없는 사람보다 백 번, 천 번 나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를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 기쁨의 날, 우리는 어느 곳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오늘 사랑하는 예비 가족 모두를 일상 가운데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의 부르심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를 찾는 그 부르심을 들으십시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같이 부르지요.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드렸네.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우리는 축하하며 우리에겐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구원의 기쁨입니다. 주님이 오심은 우리 같은 죄인을 다 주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시키는 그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을 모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